일단 오지앱은요, 앱 기획, 개발 단계에서부터 확장성이 가장 중요한 앱이었어요. 저희가 1,100개의 매장, 4,500명의 유저를 통해서 이미 많은 소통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형태로 활용 방안을 공유할 생각입니다. 오지의 정체성은 공유입니다. 오지 프로그램을 쓰시는 자영업자 사장님들한테는 꿈을 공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지 앱을 쓰시는 유저들한테는 즐거움을 공유할 수 있는 거, 공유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비전이라고 하면 사람들은 굉장히 크게 생각을 하죠. 멀리 있고 크고 웅대하고 나중에 꼭 이루고 싶은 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제가 생각하는 비전은요, 팔을 뻗었을 때 손에 잡힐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패밀리 스토어도 유저도 결국은 현실에 아주 맞닿아 있거든요. 매장도 유저도 함께 질적으로 성장하게 될, 바로 오늘 눈앞에서 나아지고 있는 그 시간 자체, 그것만한 비전이 또 있을까요?